냄새.
냄새, 아, 냄새 뿌리한데. 피카 피카. 아, 어, 이거 색빛 나이카. 태국 진짜 이거 길거리 음식 왕국이다, 왕국. 아우, 이제 오늘 치앙마이에서 묵을 마지막 묵을 숙소입니다. 숙소. 씨엠알 호텔인가 보네. 야, 냉장고가 있다, 야.
어떻게 자요? 뭐 의자?
이거 발 올리는 거 아니야? 의자야, 발 올리는 거야, 이거.
아?
이거 뭐지? 어, 그래.
한 방 두 개.
물?
물.
태국 물만 한번 먹어보자. 오늘은 치앙마이에서 어, 자유여행입니다. 여기 또 뭐 화려한 게 있네.
응.
아, 나뭇잎 불렀네.
네.
아, 절이구나, 이도.
응.
아, 치앙마이 절 많다, 절. 이 치앙라이, 치앙마이는 이 절하고 이거 물안개 이거, 이거, 이거. 안개 이거.
네, 안개 만들어.
이거 유행이네. 아유. 뭐하네.
아무니거나.
어, 어, 뭐 이거 할 줄 모르네, 할 줄 모르네. 그래, 이걸 땡겨 올라가지. 이렇게. 저거 아래 있다 잘못하면 물 쏟긴다, 저거. 아, 저렇게 해서 물을 저기 붓네. 술, 아, 술집 안녕. K 소사이어티, 이게 뭐, 무슨, 무슨 말이고?
한국 음식 먹은가요?
한국 음식은 한국에서 먹으면 돼.
하지만 오빠 이거 다른 나라 음식 이거 못 먹어.
한국 음식은 한국에서 먹으면 돼.
하지만 한국 음식
굳이 여기 와서 한국 음식을 먹을 이유가 없다.
냄새.
냄새, 아, 냄새 뿌리한데.
구워 있어. 구워?
아, 구워 먹자, 구워 먹자.
사백 와트요. 한 개 사백 와트.
어? 밥 먹어. 맥주? 어, 한 병 먹어. 아, 라오스는 이렇게 숯불에다가 모든 걸 굽는데 태국은 여기 전기 가스로 굽습니다. 가스로. 맛있겠다. 건배.
와.
치앙마이에서 마지막 밤이네.
태국 소스.
오징어도 주문했구나. 와, 맛있다.
ยำหอยนางรมค่ะ
응? 뜨겁다, 뜨거워. 아, 이거 맛있네. 역시 내 배는 길거리 음식이 맞아. 피카, 피카. 어, 어, 이거 색빛 마이카.
แป๊บนึง
타오다이카. 그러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려.
You want to pay?
아,
네.
Yeah, eight hundred baht.
팔백 바트.
โอเค ขอบคุณค่ ะ
아, ขอบคุณค่ะ. 망고 주스. 망고 주스.
아니, 이거 살 있어. 살 먹고 같이 먹어요. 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쓸 여기 있어. 아니, 반 มะม่วงเหรอ 이거
망고 수박 같이 돼. 남간.
음, แตงโมกับมะม่วงใส่น้ำกันได้ไหม
돼.
ได้ค่ะแตงโมกับมะม่วงเหรอคะ
바이버.
ถนนคนเดินอยู่ตรงนั้นชื่ออะไรคะ ไม่รู้เหรอ
แค่เดือนกว่า
ขอบคุณค่ะ. 와, 맛있네.
맛있어?
어이, 맛있다, 이거. 야, 이거 망고랑 수박 맛있네. 먹어봐. อร่อยมากค่ะ. 아이.
อ๋อใช่ค่ะถนนคนเดินชื่ออะไรคะ บัวลายครับบัวลาย บัวลาย อ๋อรับรถอยู่ฝั่งนั้นเหรอ อ๋อขอบคุณค่ะ
지금 태국어 한 거야, 태국어?
네, 태국어.
어, 태국어 잘, 태국어도 잘하네?
모르 라오스 달라요. ถนนคนเดินค่ะ
야, 차 많다, 차 많아.
라오스 사람 태국어 다 알아요.
야, 이거 선풍기, 선풍기 달아놨네. 옛날, 이 선풍기 이거 옛날 우리 아버지 시절에 이거 베스타 그레이스 안에 이거 선풍기 틀어놓으면 그거네. 베트남은요, 야시장 같은 데 가서 이 밥을 먹으면 음악 소리가 너무 커갖고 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운데 태국은 음악을 많이 안 틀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라오스도 음악을 틀긴 하는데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 베트남은 정말 막 고막 터질 것 같아요. 막 서로 막 경쟁하는 것 같아요, 베트남. 이 택시가 매연이 상당히 나와요. 이거 전기차로 딱 바꾸면 딱 좋은데 추후에 이거 전기차로 싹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더 관광 특구가 될 것 같아요. 전기차로. 아, 매연 봐라, 매연. 와. 다음에 동남아 오면 이거 먹어야 되겠어요. 망고랑 수박 섞은 주스. 이거 맛있네, 이거. 야, 여기는 진짜 차도 많고 오토바이도 많고 사람도 많고 매연도 많고 일본 차도 많고 한국 차 별로 없고 조선의 픽업트럭은 아예 없고. 잘 타고 왔습니다. 사람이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지푸라기로 만들었나? 아, 뭐 멋있네. 아따.
ชีส
이렇게 사람이 많을 수가 있나. 와. 야, 저 반대편도 있네. 야, 진짜 사람 많다. 다 먹거리다. 야, 먹거리 봐봐 이거. 줄 쓴 거 봐라 이거. 와, 태국 진짜 이거 길거리 음식 왕국이다, 왕국. 와,
아이고, 아이고.
지나갈 수가 없다. 지나갈 수가 없어. 와. 음, 거.
한 개?
한 개, 한 개.
ยังไม่ได้เหรอ ไหนเอาอันสาม อันหนึ่งอ่ะ sorry ใส่เนยมั้ย
우노. 아, 뜨거워. 음, 맛있네. 아, 이거 술집이구나. 야, 확실히 유럽, 유럽 사람들이 많다.
เพอะ เช่นเคยนะคะ เตรียมเพลงสนุกสนุก
뭐?
ครับ
ค่ะ ขอเสียงปรบมือและเรียนเชิญนะคะภู The Rainbow สี่พัน บาท รองชนะ
เรื่องที่สองคาริสมาครับ ครับ
여자들, 여자들 파는 데인가, 이게? 이야. 야, 이거 택시, 이건,
택시 아니 똑똑해요.
뚝뚝 이거는 막 조명 화려하네. 조명이 화려해.
이거 괜찮아요, 썰. 썰.
어, 조명이 화려해. 어, 빠르네.
빨라.
빠르네, 이거. 총알 똑똑, 총알 똑똑. 어, 타고 와서 바이바이. 아, 숙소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오늘 이제 태국 여행 마지막 밤입니다. 내일은 이제 라오스로 돌아가서 한국으로 복귀해야 합니다. 새벽 다섯 시 출발합니다. 가는 날도 새벽 다섯 시에 출발했는데 또 가는 길에 어디 들렸습니다. 이것도 치앙마이예요. 스님, 여, 여자가 젖이 있노? 청소하는 사람 앞에서 기도하네. 우리가 처음으로 꽂았다. 뭐 기도했어?
필요하다. 우리 구독자 많이 올라가다. 이거 한 번 이거 받다.
실버 버튼?
네.
십만 돼야 돼.
네, 십만 대다.
십만 대 실버 버튼 나오지.
그리고 네, 금.
아, 금 다 붙였네. 야, 금을 붙였네, 금을.
네, 금.
음. 아, 태국은 이렇게 도로 차의 방향들이 반대로 돼 있어가지고 좀 신기합니다, 이게. 안개야, 이거. 안개 유행이야, 이거. 태국 안개.
아니 이거 공하오라. 끼남간.
먹으면 하죠. 다른 한국 딸 맛있어.
음. 이거 오빠 괜찮아요.
아, 아이스크림 예쁘게 나왔네. 어, 빙수다, 빙수.
알겠어요.
아, 맛있네. 뭐가 또 하나 나왔네.
세 개 주문하다. 한, 한 개 서비스. 사백사십육 바트.
가방 괜찮네, 이거.
이거 사?
음, 사. 신발이 이게 뒤에가 이렇게 없어요. 이게 뒤에가 없어서 이거 마음에 들어요.
괜찮아?
음, 오케이. 가방 하나 사고 신발 하나 사고.
오백구십 바트. 여자 남자 아니에요.
중간이가.
네. 매일 매일 말 이거 돈 벌어요.
음, 음.
ทำไมทำไมตรงนี้มันใส่ สายตาตา
อะไรคะ อ๋อ มองตรงค่ะ มองตรงค่ะ
อ๋อ
เขาเขาเขาไม่ให้การ มองตรงค่ะ ให้มองแรก
ไม่ อ๋อ 아 이렇게 눈 이거 직진하다.
음, 맞아. 눈깔이 앞, 앞으로만 가는 거야.
한 번 이거 십 바트. 오빠 이거 안 타. 한국 있어. 하지만 미속솔 용인 미속솔 이거 아, 비싸요. 안 타. 여기 싸요. 안 타. 왜?
아, 시간 없잖아, 이게 시간.
에 있어.
시간 있어? 그럼 한번 타.
있지.
그럼 시간 있어, 타. 오줌 싸, 오줌 싸.
아,
오줌 싸네. 아이고, 야, 야, 냄새난다. 안 돼. 치워. 야, 이 새끼 오줌 싸네, 이거, 이거. 그러니까. <laughs> <laughs> 나중에 리무진 버스 타시는 분이 있으면 꼭 이 열 타십시오. 이 열. 이 열이 발도 필 수 있고 뭐 이렇게 음료수 거치대도 있고 딱 좋아요. 아, 뒤에 삼 열 사 열은 힘듭니다. 태국 가이드분이랑 헤어지고 이제 라오스로 갑니다. 짐을 천장에 짐 올리는구나 이렇게. 라오스.
ค่ายค่อยหลายๆ I am single
<laughs> 아, <laughs> 아니요, 짝, 짝비.
Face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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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ซุกตาลี ดาวง อ่าสามสิบเจ็ดปี yeah
삼십칠 비. 오.
single ร้อยเปอร์เซ็นต์ ว้าวบอกกาวเอาเนาะประเทศเรา
확실히 라오스에 오니까 이렇게 정감이 있어요. 아, 이래서 좋아, 라오스가. 사람들이 오늘 처음 봤는데도 부끄러움이 없죠. 이렇게 막, 막, 막 즐겁게 얘기하잖아. 이게 좋아, 라오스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เอาละพอมื้อเช้ามันจังหอด
라오스에서 마지막 뚝뚝. <laughs> 뚝뚝 타고 가다가 내렸습니다. 늦었다고 해서, 어, 택시 타고 간답니다. 지금 택시 불렀어요. 봉다리님이 지금 비엔티안에 계시는데, 어, 제가 오늘 한국 간다고, 어, 식사하자고 해서 지금 언니 집에 같이 갈 겁니다. 지금 언니 집 근처에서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지금 택시가 와서 지금 택시 탔습니다. 이게 또 급할 때는 또 택시도 빨리 안 옵니다. 이게 제가 태국에 있다가 라오스에 오니까 이 냄새가 틀려요. 이 라오스 냄새가 좋네요. 매연 냄새도 틀립니다. 태국이랑 라오스랑. 자, 봉다리님 저기 있습니다. 따라오세요. 지금 뭐지? 아, ສະບາຍດີ. 뭐 이렇게 많이 차렸어? 어... 예, 예. 응, 같이 한잔하세요. 남건.
맞다 공항 도착했어요. 애안 그래. มันมีวันเอว 아, 다 한국 사람이네. 여보, 사람 엄청 많아요. 남편 오늘 한국 갈 거야.
먼저 가. 어, 뭐 가자. 가. 응. 가. 어, 가, 가. 가, 가. 한국 도착했습니다. 용인터미널.